인마가 그 다음에 3400에 250 음량 아닌지요? 예, 아니에요. 정확하게는 힘 3200에 주박은 레벨 230 정도부터 230이에요. 딱 230에서 240 사이 그 정도부터 230이면 됩니다. 230부터 돌쇠가 5방 컷이 나와요. 이응이응님, 증서 흑룡으로 만든 계획으로도 가능할까요? 네, 다 가능하죠. 증서 흑룡이 현재 200까지 찍었는데 힘스탯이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그 증서 흑룡차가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이응이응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와, 증서 흑룡차라고 어디 가서 막 꿀릴 필요 없어요. 당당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전 증서는 아니지만 150렙 때 개조한 개흑차로 인마서 만렙 찍었어요. 역시 그 인마에서 만렙 찍으시는 게 전부 다 막 거잘알이야. 네, 아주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거잘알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와, 진짜 거상 센스 있게 하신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강기호님, 저 삼문에서 만렙 찍었네요. 뭐 삼문도 괜찮아요. 이제 경험치가 워낙에 좋아서 인마를 추천드리는 거지, 삼문은 돈이 좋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힘이 3200이라면 3200부터 삼문은 2방 컷에 들어가고 돌쇠존의 인마는 5방 컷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삼문도 좋고 인마도 좋은데, 이제 뭐 저는 인마를 추천드리는 입장이긴 해요. 증서 흑룡차 내용인데, 증서 흑룡차 의외로 쓸만하다. 이유가 뭐냐면 200레벨 음양사의 세이메이의 칼전직한 흑룡차가 보텟이 153개예요. 근데 증서 흑룡차가 보시면 보텟이 150, 아, 3개가 아니고 154개였네요. 154개랑 150개인데 보텟에 대한 보텟의 수치를 계산해보면 이제 개조 흑룡차가 될 때는 보텟이 30개로 동일해요. 뭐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어디 가서 꿀릴 게 없다. 어차피 200레벨 이전에 기태셋이 있고 없고의 차이지, 기태셋이 있고 나면 똑같은 거 아닙니까? 똑같은 거 아닌가? 그래서 증서 흑룡차라고 어디 가서 막 기죽으실 필요가 없어요.